폴 두메르 1857년 3월 22일에서 1932년 5월 6일 프랑스의 정치가. 제3공화정의 제13대 대통령. 레옹 부르주아 내각의 재무장관, 인도차이나 총독, 하원 의장 등을 지냈다. 제1차 세계대전 후 제7차 브리앙 내각 재무장관, 상원 의장을 거쳐 대통령이 되었으나 암살당하였다. 캉탈 데파르트망 오리아크 출생. 대학 교수를 거쳐 1888년 급진당 소속 국회의원에 당선, 1895년 레옹 부르주아 내각의 재무장관에 취임하였다. 1897년 1월 인도차이나 총독이 되어 공공토목 사업에 수완을 발휘하였으며 1902년 귀국하여 하원 의원에 복귀, 1905년 하원 의장이 되었고 이듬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다. 제1차 세계대전 후 제7차 브리앙 내각 재무장관으로 종래의 공채 정책을 버리고 징세제도의 개선과 각종 특별회계의 폐지로 균형재정을 기도하였으나 성공하지 못하였다. 1927년 상원의장, 1931년 대통령에 당선되었으나 러시아인 고르굴로프에게 저격당하여 사망하였다.